평화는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질까요? 집을 바꾸고 사람을 바꾸고 계절이 바뀌어도 내 마음은 여전히 시끄러웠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평화는 밖에서 오는 바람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피워 올리는 등불이다. 우리는 늘 바깥을 고치려 했습니다. 상대의 말, 상황의 문제, 운이 나빠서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진짜 고쳐야 할 곳은 내 마음의 해석이었습니다. 오늘 세 가지를 연습해 봅니다. 먼저 멈춤. 단 삼 초만 멈춰 그 감정을 바라봅니다. 그 다음 호흡. 들숨 하나에 나는 지켜본다. 날숨 하나에 나는 놓아준다. 마지막으로 말 한 줄. 지금의 나에게 가장 필요한 한 문장을 건넵니다. 괜찮아. 충분해. 지금 여기에. 평화는 문제가 사라질 때 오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누가 나를 이해하지 않아도, 세상이 시끄러워도 내 숨은 내 편이고 내 마음의 등불은 내 손에 있습니다. 누군가의 표정이 아니라 내 시선의 온도를 바꿔보세요. 같은 풍경이 갑자기 다른 빛으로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 밖을 정복하려 하지 말고 먼저 마음을 다스려라. 마음이 맑아지면 세상은 맑은 물에 비친 그림처럼 고여진다. 오늘 밤 잠들기 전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나는 충분히 잘 살아냈다. 내 평화는 내 안에서 자란다. 그리고 내일 아침 그 말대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평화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당신이 지금 여기에서 숨을 알아차리는 그 순간 이미 도착해 있습니다.